저와 여러분이 가면 갈수록 복음으로 세워져가는 그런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래도 하나님 제게 원하시는 게 뭡니까? 그런 생각을 또 질문을 많이 해봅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많겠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 아닌 거로 세워진 세월을 돌아보면 이게 많이 어그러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아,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복음 안에서 이 걸어온 길은 감사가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때 나와 함께 하신 것이 확인이 되고 또 참 그때가 제일 삶에 평안하고 여유가 있고 힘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그러한 삶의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채우는 길은 복음밖에 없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면은 첫 번째, 복음으로 세워가려고 할 때, 복음으로 세워가려고 할 때 첫 번째 해야 될 게 바로 이 복음으로 우리의 중심을 바꾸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새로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나 새로 믿은 사람들에게 왜 복음으로 중심을 바꿔야 되는지를 이해시켜 주는 것도 참 필요하죠. 그분들은 거기에 대한 그러한 이해를 하기를 원하니까요. 자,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느냐? 중심을 바꾸지 않고 그냥 놔두면 그 사람의 영적 상태가, 우리의 영적 상태가 창세기 3장의 이 나중심, 창세기 3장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본능적으로 추구하는, 따라가게 되는 그 육신중심, 창세기 6장. 그리고 세상의 그 영광, 세상 화려한 그 이 영광을 가고자 하는 그 세상 중심의 창세기 11장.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뭘 중심으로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그런 삶을 살도록 중심을 바꿔줘야 돼요. 두 번째는요, 그 중심을 바꿔야 되는데 바꾸지 않으면 여기서 나오는 뭐가 있냐면은 문화가 있어요. 그 문화. 어떤 문화입니까? 나 중심의 문화, 육신의 문화, 세상 문화 있잖아요. 사단 문화, 우상 문화, 귀신 문화 있잖아요. 타락 문화, 그다음 멸망의 문화, 온갖 죄악의 문화, 그 문화, 화려한데 허무한 그런 문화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많은 그런 세상의 문화들이요, 화려한데 내 영혼에 답은 못 주잖아요. 거기는 생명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일시적이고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거란 말이에요. 그 문화에서 벗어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 문화의 틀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살다 갑니다. 그래서 중심을 바꿔줘야 돼요. 중심을 바꿔줘야 나 중심의 문화, 육신적인 문화, 세상적인 문화에서 거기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요, 사람들이요, 도박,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세상의 문화에서요, 자꾸 거기에 집착을 하게 됩니다. 심하면은요, 중독하게 됩니다. 거기서요, 인생을 마치게 되거든요. 우리 인생은 이 문화를 다 즐기고 하기도 바쁜데 그런 얘기합니다. 근데 그걸 즐기기 전에 우리 인생 자체가 너무 짧은 거예요.
짧은 인생인데 곧 죽는 거라. 죽은 다음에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지옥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걸 갖다 운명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우리 짧은 인생의 이 과거, 그 다음에 현재, 미래가 이 틀에서 정해져 있어요. 그걸 갖다 운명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이 중심이 안 바뀌면 거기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 이걸 상태라고 한 거예요. 불신자가 가는 길, 세상이 가는 길, 멸망의 길이 뭐냐? 하나님 만나야 될 인간이, 하나님 떠난 인간이죠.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세상 문화와 이 나중심의 그 속에서 바둥거리다 가게 되면 영원한 멸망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 운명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복음으로 바꿔줘야 돼요, 인생. 그 인생이 어떻게 살았든 간에 바꿔줘야 되는 거라. 이걸 딱 숨기고 있는 게 사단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정죄에 대해서 성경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감사하게도 우리가 여기서 빠져나와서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에 바른 터 위에 딱 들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죠? 예, 그리스도 터 위에 세움을 받은 거예요. 진짜 그래서 은혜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천하만민 중에 멸망의 길을 다 가는데 거기서 우리가 마치 핀셋으로 딱 하나님이 끄집어내듯이 선택받아서 구원받았다는 게 감사하죠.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그죠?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삶을 살고 복음으로 살리는 삶을 살다 가야 가장 아름다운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 두 번째는요, 이 바뀐 중심을 이 바뀐 중심에 두어야 할 것. 내 인생의 바른 터 위에 세웠으면 나의 마음 중심에 무엇을 두어야 되느냐. 우리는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갔는가, 그게 하나의 중요한 모델이고, 그 다음에 주님이 본을 보이신 그 모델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주님은 어떻게 했고, 그 다음에 다윗은 어땠고, 믿음의 사람들이 어땠냐. 이 사람들이요, 한결같이 또 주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 나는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중심에 두는 거예요.
그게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가장 중요한 바탕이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말씀의 영이 바로 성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자꾸 마음에 두면 둘수록 우리 영이 복음으로 계속 재창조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복이 있냐? 계시록 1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이 계명의 말씀, 이 연의 말씀을, 이 언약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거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두고 주야로 묵상하고 그 다음에 또 그 말씀을 계속 읊조리고 그러면서 그 아들 솔로몬에게 부탁을 하기를 네 보좌의 그 좌우에다가 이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두고 늘 묵상해라. 그렇게 부탁을 하고 가잖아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말씀으로 얼만큼 정확하게 역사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중요한 시간에 말씀 듣는 시간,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시간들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세상 지식, 학문 여기에요. 우리 마음이 계속 거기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 그 다음에 주님은 중요한 시간에 뭐 하셨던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요. 엘리야가 그랬고요, 엘리사가 그랬고, 그 다음에요, 바울이 전도 사역 중에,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주님의 사역에 그 중요한 부분에 꼭 주님이 기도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습관을 쫓아 기도하신다 할 정도로 주님이 계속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 기도했다 안 했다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영적 소통이죠. 그래서 이 영적 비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사람, 그러잖아요. 마음을 소통하는 사람. 저는 나와 친구와 같이 대면을 했다. 그 말은 마음을 나눴다 그 말이잖아요. 그 소통의 시간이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전도자에게. 그래서 여러분은 그 하나님과 영적 소통하는 그 시간을, 자리를요, 꼭 가져야 돼요. 그건 여러분 나름대로 현장에 맞춰서라도 꼭 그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뭐가 있냐, 힘이 있어요. 그래야 내 생각이 순화가 돼요. 왜 그러냐? 세상에서 있다 보면요, 우리 안에 보이지 않게 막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눈으로. 그 다음에 귀로 들으잖아요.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요, 계속 세상 것들이 쌓이게 된다니까. 영적으로 그 소통을 해서 털어낼 것은 털어내버리고 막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 구원받은 전도자의 가슴에 꼭 품어야 될 하나님의 소원이죠. 그 사람이 뭘 소원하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가 결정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 사람이 계속 나쁜 생각하면 결국은 나쁜 열매 맺게 됩니다. 아무리 힘든 자리에 있어도 자꾸 미래를 꿈꾸는 사람은 나중에 보면 그 자리에 가게 돼요. 세상 사람도 그러는데 하물며 하나님 자녀가 뜻을 정하고 다니엘처럼 기도하는데 그러잖아요. 하나님 역사할 수밖에 없죠. 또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을 품은 자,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러한 이 불신자들을 얘기를 하죠. 로마서 1장에. 그러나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이 좋아하는 사람, 기뻐하는 사람은 그 사람 속에서 반드시 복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 사람의 눈이 복음의 눈이 돼요. 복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복음의 생각을 한다니까. 복음의 생각을 해야 그 모든 사건 문제를 복음으로 판단하고 복음으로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쌓여서 복음의 삶이 되는 겁니다. 곧 삶이 열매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바뀐 중심에 뭘 두어야 되느냐? 말씀과 하나님과 소통과 하나님의 소원, 이걸 꼭 둬야 돼요. 그게 전도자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리새인 본문 보세요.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영적 지도자 바리새인이요, 전혀 복음 생각이 아니에요. 그죠? 육신 생각이에요. 서기관이라면 날마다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늘 말씀을 거룩하게 여기고 기록하는데 그 사람들조차도 참 복음을 몰라요. 그냥 형식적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얼만큼 많이 열심히 다녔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내가 교회에 다닌 세월 이상으로 내 마음에 뭘 둬야 될지 이걸 꼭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세 번째, 복음으로 나를 세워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것으로 자꾸 세워나가려니까 나중에 지치잖아요. 허무해지잖아요. 죽고 싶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으로 나를 세워가면 어떻게 되냐?
창세기 12장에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이 이 서밋 축복을 얘기한 거예요. 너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출발은 우상 저주 가문이었지만 그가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거기서 받는 응답들은요, 진짜 서밋의 축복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복음으로 나를 세워갈 때 하나님은 어느 시간표, 하나님이 정한 시간표 따라서 아브라함과 같이 서밋의 축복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영적인 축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아, 믿음의 사람이 저렇게 복을 받는구나. 두 번째는요, 복음으로 나를 세워갈 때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누려요. 그게 바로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물론 그 말씀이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주지만 그 약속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내게 속해 있다. 그런데 내가 너희를 그 제사장 나라로 쓰고 싶다. 그 대신 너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나의 계명을 너희가 마음에 두겠냐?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겠다고. 근데 가나안 땅 가가지고는 안 둬요. 그러니까 결국은 노예되고 포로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요, 우리 후대에게 꼭 전달할 게 뭐냐? 복음으로 바꿔주고 중심을, 그 바꾼 중심에다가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꼭 담도록. 그래서 복음으로 계속 세워나가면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걸 보고 너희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 행복한 자로다. 그러다. 우리가 그런 축복을 받을 사람이고 받은 사람이고 받을 사람이고 그 축복을 우리가 전달할 사람들입니다. 우리 후대에게. 세상 것 아무리 많이 전달해 줘도 허무합니다. 그건 삶에 필요한 것이지 행복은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뭐냐? 삶의 기본 이 삶을 살도록 우리가 공부도 시키고 그 다음에 세상에 어떤 자기 달란트 전문도 다 갖출 수 있도록 돕는데 진짜 도와야 될 게 뭐냐? 그 중심을 바꿔주는 거고 담아야 될 거 담도록 도와줘야 돼요.
우리 자녀가 어디 가서 불안하다 그러면 안 되죠. 어떤 문제 앞에서도 평안해야 되고요. 그죠? 막 분주해가지고 막 앞뒤도 안 맞게 막 그냥 서두르고 막 급하고 막 그러면 안 되겠죠. 무슨 일을 만나도 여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다음에요, 정말 험한 세상 살아갈 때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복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가 너에게 세상이 감당치 못할 평안을 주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너희와 내가 함께하겠다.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정말 복음으로 교회가 하나 되고 현장이 하나 되고 세상이 복음으로 하나 되는 그 제사장 역할이거든요. 그 일을 펼쳐나가는 주인공이 돼야 돼요. 저와 여러분도 이 복음으로 세워져 가면 그 힘이 있게 됩니다. 여유가 있게 됩니다. 물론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는요, 복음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정말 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찾아야 돼. 항상. 자꾸 나는 딴 데서 찾아봐야 답이 안 나오더라고. 그 다음에 다른 막 내 머리를 써가지고 아무리 해봐도 해결책이 안 나와요. 목사는 목회를 그렇게 이 답을 찾지만 여러분 현장에서 여러분 현장을 찾아야 되는데 현장에 답이 뭐가 나오냐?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보지 않으면 답이 안 나온다니까. 세상 인간들 뭔 답이 나와요? 그러잖아요. 자기 방식대로 지 마음대로 사는데 우리가 그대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나를 찾아야 돼. 그 다음에 내가 정말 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찾았냐 안 찾냐, 그것은요 하나님 나라요. 그죠? 그 안에 있는 사람은 평안할 수 있죠. 여유가 있을 수 있죠. 힘이 있죠. 하나님과 하나를 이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내가 있는가, 그 안에 있는지, 중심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지 없는지는 중심에 뭘 담느냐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쓰는 사람도 있어요. 내 응답을 위해서 기도해가지고 하나님께 요구해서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그것도 그 사람의 믿음이니까. 근데 성령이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 돼야 되잖아요. 성령께서 나를 쓰셔야 돼요. 그죠? 성령 안에서 나를 찾아야 돼요. 우리는 내가 필요로 해서 성령을 찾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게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가르치시고 성령께서 나를 갖다가 인도하시고 또 성령께서 필요에 따라서 나에게 자꾸 생각을 주시고 성령께서 내게 막 역사하셔서 나를 갖다 쓰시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여러분이 가는 현장이라든가 미래를 놓고 기도해라. 미리 지금부터 기도해라. 그 현장이 아무리 창세기 3장 그 다음에 이 노예에 끌려간 요셉의 현장 같은 할지라도 바벨론에 끌려간 그런 다니엘 같은 현장이라 할지라도 저는 거기서 그리스도로 승리하겠습니다. 거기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겠습니다. 그때 역사는 성령의 세밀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세워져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이 일을 놓고 우리 이 시간 잠깐 한 1분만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를 찾아오셔서 저에게 복음을 주셨고 이 복음으로 저를 축복하셨고 또 저를 세워오셨고 또 앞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주님, 제 마음 중심에 늘 두어야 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과 우리 하나님과 늘 소통하는 기도의 영적 비밀과 또 하나님의 수원이 하나님 저의 일평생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의 마음 중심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늘 날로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그 여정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익산안디옥교회가 복음으로 세워지고 복음으로 풍성해지고 복음으로 저 237 치유를 하는 그러한 교회로 하나님이여 또 우리 모든 지체 성도들이 있는 현장 현장마다 전도자로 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